요, 실례 좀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기자 클리퍼입니다.
펜과 수첩은 필수야. 읽어볼까?
어제 올렸던 영상이 삭제된 거는 뭐지?
들어가.
분명히 저는 마이크라든지 게임 소리 설정을 그대로 원래 녹화하던 그대로 써놓고 플레이를 했었는데, 근데 소, 마이크 소리가 굉장히 작게 녹음이 됐더라고요.
얕보지 말라고. 읽어볼까? 읽어볼까?
그래서 마이크가 듣기 싫은 잡음 정도로 녹음이 돼가지고 불편하시면 안 되니까 그냥 삭제했습니다.
펜과 수첩은 필수야.
아쉽지만
들어가.
사람이 죽겠는데 저한테는 백라이즈 날아오기 전에 정발로 끊으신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얕보지 말라고.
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
비켜봐. 읽어볼까? 얕보지 말라. 들어가. 펜과 수첩은 필수야.
나쁘진 않네.
네 부족함을 탓해야지.
마침
안 돼.
여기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 살았다.
아,
전 되게 열심히 하고 있긴 한데 약간 저희 팀의 고정 포대? 시즈탱크 같은 원딜이 있어서 좀 많아서 그런 원딜이
다들 한마디씩만 해주지. 들어가.
딱 그 원딜의 포지션 앞에서 싸워야지 유리한데 그게 마음대로 되진 않아요 항상. 방금 나와주고 바로 빠집시다. 아, 이게 왜 맞아? 뭘 맞은 건데 이건 또.
아, 말로 합시다, 말로. 들어가.
이리 와. 날 도울 기회를 줄게.
읽어볼까?
준비됐어?
네 거야.
뭐야 갑자기? 읽어볼까? 약 보지 말라고.
탈론이 일단 오른쪽에 계시고,
들어가면 필수야.
공성은 저희가 좀 더 앞서지 않나요? 아니, 우리 컴 마릴은 왜 trooper를 때리고 있지? 타워를 너무 까주시네.
네 부족함을 탓해야지.
약 보지 말라고.
자, 네 거야.
시드니 줄 묶였다고 시드니 따라갈 생각 무조건 하지 마요.
들어가. 읽어볼까?
서포터가 나에게 맞춰줘야지 라는 생각을 가지십시오. 괜히 따라갔다가 클리브는 자기 위치 고수해야 돼요. 궁각 잡으려면. 사이클론, 아씨, 피할 틈도 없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윤학 맞추고 자시고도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반피 가지고 저 틈, 틈바구니에서 살아남을 순 없습니다, 제가. 아무리 클리브 컷오프를 믿고 앞으로 나간다 해도.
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
방금 아이스 스케이팅 소리 났죠? 뒤로 빠졌을 거예요, 한번. 여기에 털님이 보였었고, 아까. trooper가 죽었는데?
읽어볼까? 비켜봐.
아, 이 비명소리.
아! 어, 잡았겠죠?
아, 이 비명 소리. 이리 와. 날 도울 기회를 줄게.
어, 칼을 기동성 씨 따라잡을 수가 없네.
펜과 수첩은 필수야.
상대 원딜 많이 살아있으니까 저는 타워에서 좀 빠져 있읍시다.
파괴되었습니다.
괜히 휩쓸려서 같이 별똥 같은 거 맞지 말고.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상대 원딜 많이 살아있을 때 근딜 함부로 타워에 보는 거 아니에요. 상자 정도만 처리하고 나면은
얕보지 말라.
옆에 있는 립을 돌든가 그렇게 성장을 하는 겁니다.
실례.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들어갑니다.
심야랑 찍어둬야겠다.
네 부족함을 탓해야지.
펜과 수첩은 필수야. 얕보지
공 없죠 지금. 슬슬 차긴 하는데
네 부족함을 탓해야지.
또 카렐님 안 보이는데
네 부족함을 탓해야지.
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
안 돼요.
아, 이 비명 소리.
상대 마티님 캐런이 아니 왜 잘 풀리면 왜 그래요? 나, 나 영상 뽑는 게 그렇게 싫으신가?
들어갑니다.
난입 와서 팽팽해지는 싸움을 기대하면서
펜과 수첩은 필수야.
나쁘진 않네.
마틴 나간 건 아주 좋아요. <laughs> 솔직히 말해서.
읽어볼까? 실례. 들어갑니다. 읽어볼까?
이쪽으로 와줘.
카렐님 이쪽 가는 거 봤고 이거 뺏으려면 사이클론 정도?
이러면 안 되지.
거기에 별똥 있겠다. 그렇네, 별똥 있네.
비켜봐.
한번 빠지고 앞쪽에서 지금 이걸 굳이 잡기로 캐... 아 제발. 굳이 잡기로 캔슬 안 하고 그냥 뒤로 빠졌던 이유가 앞에서 별똥하고 피터님이 날아오는 게 있었기 때문에 함부로 잡기를 빼기보다는 아껴가지고.
왜 이러시나?
어, 상대 순식간에 투팀 들어오면서 정조합이 됐네요. 재밌어지겠어요. 버프가 아직 안, 안 바뀌어서 보이네. 들어오시질 않았나?
비켜봐.
상자 까주고요.
펜과 얕보지 말라.
상대 난입 완전히 들어오기 전에 쇼부를 보시려는 것 같은데 어차피 제 딜각은 안 나와요. 어?
까불지 말지. 들어가.
음...
아니다 싶을 땐 빠지는 게.
빠지실 수 있으면 빠지셔요.
아, 미안.
펜과 수첩은 필수야.
탱커에 대한 대비를 좀 해둡시다.
실례. 약 보지 말라고.
아, 미안.
어? 방금 방금 찌릿이 왜 빗나갔지?
네 부족함을 탓해야지.
이거 되게 안 좋은데요, 그래도? 연결해서 궁으로 살리실 수 있는 거 아니면
바로
그때 안 들어가길 잘했죠?
이리 와. 날 도울 기회를 줄게.
지금 이제 슬슬
아, 이 비명.
이거 좀, 이 정도 맞아도 돼요? 근데 리체님까지 같이 맞으셨네.
네 거야.
이건 좀 아깝다. 제가 맞는 동안이라도 리체님이 앞으로 가셨으면 좋았는데 안 되겠다. Trooper 때렸어요, 이거.
들어가.
에바님 이쪽이죠? 눕혀두고. 아, trooper야, 진짜 제발. 진짜.
잠깐 그것 좀 들고 있어. 읽어볼까?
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
바로
완전.
멋진 피사체잖아. 너 똑같이 돌려주지.
이거 제가 잡을 테니까.
나와 같이 두려워? 나와 같이 느려. 뭐 피사체잖아.
매트리죠. 비켜봐. 약보 펜과 수첩은 필수야.
이제 검증링, 검증링 잡기링부터 찍을게요. 디아나가 기상기가 있으니까 한 번 더 눕혀줄 생각을 한다면 잡기링이 더 낫죠.
들어가.
아, 미안. 준비됐어?
아직 페르소나가 없는데
정말 고마워.
반잡. 지금 입선 장전 중이거든요, 피터님.
자, 선물이야.
딜 타이밍 한, 상대 딜 타이밍 한 번 지날 때까지 있다가, 아, 젠장! 어?
이번엔 미안.
저건 죽겠죠?
멀었어, 멀었어.
네 부족함을 탓해야지.
아프진 않은데 이분 죽으셔요.
판타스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진짜. 아, <laughs> 끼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네 사이에. 밀키웨이도 빠지시긴 했거든요 이거. 어? 여러분 리첼이 이런 캐릭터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일 티어까지는 안 가는데 솔직히 리첼도 그 파괴력이 엄청나요. 솔직히 리첼 쓴다고 하면은 무조건 진짜 저런 거 보고 쓰는 거죠. 범위궁으로, 범위 스킬로 한번 대박 내는 거.
여기서 나가야겠어.
자, 한 번 더 돌리면 페르소나는 차고. 아, 근데 저건 줘야 될 것 같죠? 어, 비행? 한번 노려보시나? 안 된다. 죽나? 죽겠다 이거. 이거 디아나님까지 날 보러 와? 어라? 이게 왜 살지? 이게 어떻게 산 거지? 이거 백업 갈 수 있나요 여러분? 사이클론 각 조심하면서
너 데려가주지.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하는 겁니다.
느려.
이쪽으로 와줘야겠네.
네 부족함을 탓해야지. 아, 이 비명소리.
멀었어.
고민, 죽음.
앞쪽으로.
더블 킬.
아! 할 수 있는 건 열심히 했다.
멋진 피사체잖아.
어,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 <laughs> 그 일생에 후회는 없으니. 요거 먹으면 이거 날아가고. Trooper 타이밍이 조금 애매하네요 이거. 어? 리스폰 꼰, 꼬는 건가 이걸로? 야, 저게 안 돼. 빠지실 수 있겠다. 오케이.
다들 한마디씩만 해주지.
아니 이거 특성이 안 바뀌어 보이네. 자꾸 상대 특성 뭐 꼈는지 좀 알려줘요.
들어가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에바님 옆으로 돈다.
읽어볼까?
한번 채우고.
저기요? 널 데려가 주지.
이거 죽어요. 안 죽으셨어 이걸?
멋진 피사체 그 부족해.
이 비명소리.
이거 그냥 끝내러 가면.
이 비명소리.
수고하셨습니다.